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지난 십오일 취히리에 도착해 스위스 연방에 대한 공식 방문 일정에 들어갔습니다.
这是新世纪以来中国国家元首首次
새 세기 이후 중국 국가주석이 유럽의 용마루, 과학기술 혁신국으로 불리는 아름다운 나라 스위스를 방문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스위스 각계는 시 주석의 이번 방문에 큰 기대를 안고 있습니다. 이날 도리스 로이타르트 스위스 연방 대통령을 비롯해 정부 고위 관리들이 백여 킬로미터 밖의 수도 베른에서 특별히 취히리 공항까지 시 주석을 마중 나왔습니다. 현지 시간으로 십오일 오전 열두 시 사십 분 전용기가 취히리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이어 시 주석과 부인 펑리위안 여사가 전용기에서 걸어나오며 손을 흔들어 인사했습니다. 스위스 대통령 부부와 고위 관리들이 시 주석 부부를 열렬히 환영했습니다. 현지 어린이들이 시 주석과 펑리위안 여사에게 꽃을 선사했습니다. 스위스 대통령은 공항에서 시 주석 부부를 위해 성대한 환영식을 마련했습니다. 시 주석은 스위스 주요 관리들과 일일이 악수를 나누고 로이타르트 대통령은 중국의 수행 인원들과 악수를 나눴습니다. 이어 양국 지도자 부부는 검열대를 향해 걸어갔습니다. 이어 군악대가 양국 국가를 연주했습니다. 시 주석은 로이타르트 대통령의 안내하에 의장대를 검열했습니다. 시 주석은 스위스 국민에게 중국 인민의 진심 어린 인사와 양호한 축복을 전했습니다. 시 주석은 양국 간 교류와 우의는 오래도록 이어져 왔다면서 양국 수교 육십칠 년간 상호 존중과 평등 대우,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사상을 바탕으로 정치와 경제, 문화와 교육, 과학기술 등 분야와 국제 사무에서의 협력을 추진했다고 밝혔습니다.
이어 지난해 양국은 혁신형 전략적 파트너 관계를 구축해 양자 관계가 새로운 발전 단계에 들어섰다고 전했습니다. 시 주석은 스위스 지도자를 비롯한 각계와 양자 관계 및 공동 관심사에 대해 깊이 있게 의견을 나눌 수 있기를 기대했습니다. 그는 이번 방문을 계기로 양 국민의 전통 우의를 돈독히 하고 제반 분야에서의 실무적인 협력도 확대할 수 있기를 희망했습니다. 또 양국의 전략적 파트너 관계 내용을 풍부히 해 양국 관계가 더 높은 단계로 발전할 수 있기를 바랬습니다. 시 주석은 세계 경제 회복에 적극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자고 강조했습니다. 한편 시 주석은 다보스 포럼 이천십칠 년 연례 회의에 참석하고 제네바 로잔에서 여러 국제기구를 방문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. 시 주석은 양국과 관련 당사국의 공동의 노력으로 이번 방문이 꼭 성공을 이룰 수 있으리라 믿는다고 덧붙였습니다.